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2021년에 출제되었던 청소년 상담사 1급 제3과목 상담연구 방법론의 실제 기출문제풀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총평을 잠깐 말씀드리면 상당히 쉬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매년마다 합격률이 높고 낮음의 어떤 좌우를 하는 과목이 바로 이 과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상담연구 방법론의 실제가 어렵게 나오면 이제 쉽게 말씀드려서 합격률이 낮아지고, 그 다음에 이게 쉽게 나오면 합격률이 훅 올라갑니다. 자, 2021년도의 문제잖아요. 2021년도에 합격률이 52%가 나왔습니다. 정확히 51.7%인데, 자, 2020년에는 또 이게 좀 어려웠거든요. 그래서 2020년에는 18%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상당히 합격률이 좀 이렇게 널뛰기를 한다라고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합격률에서 이야기 할 수 있듯이 우리가 이제 상담연구 방법론의 실제가 좀 쉽게 출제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자, 우리가 보통 통계적인 부분들의 문제가 좀 어렵죠. 그런데 이 통계적인 부분의 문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공식을 좀 외우셔야 됩니다. 공식을 외우시면 쉽게 문제를 풀 수 있는 것들이 다수 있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먼저 제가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테니까 한번 checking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51번부터 75번 문제까지 있는데 51번 문제부터 55번 문제 checking해 주시고요. 55번 문제 checking, 그 다음에 57번 문제 checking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60번 문제 checking해 주시기 바랍니다. 60번 문제. 자, 그리고 61번 문제 checking해 주시고요. 지금 checking하는 문제 중에서도 좀 쉬운 문제는 있어요. 또 공식을 외우면 간단하게 풀 수 있는 문제들입니다. 자, 그리고 65번 문제 checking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67번 문제 checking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 72번 문제 checking해 주시고요. 자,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가 우리가 보통 말하는 통계 분석에서 좀 어렵게 생각하는 문제들인데, 자, 이 내용들이 한 3분의 2 정도는 공식을 외우면 바로 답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 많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2021년도 기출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좀 이렇게 기본적인 지식들, 지금 나눔복지교육원의 그 상담 연구 방법론의 기초라고 하는 그런 이론 강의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첨부 파일 통해서 강의도 올려드리고 있는데 그 내용만 잘 숙지했다면 많은 문제를 풀 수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51번 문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51번 문제는 연구윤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다. 자, 1번 지문을 보세요. 연구자 본인의 이전 저작물을 일부 인용했습니다. 자, 출처를 표시하지 않아도 되나요? 표시해야 됩니다. 자기가 연구자 본인이 이전에 저작물을 일부 인용했다. 그러니까 뭐 김형준이가 예전에 박사 논문을 썼다든지 학술 논문을 썼는데, 자, 거기에 해당되는 내용을 그 다음 논문에 인용을 했다는 거잖아요. 자, 그랬을 때 출처를 표시해야 합니다. 표시해야 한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연구자 본인의 이전 저작물 일부 인용하지 않고 인용했을 때 출처를 표시하지 않으면요, 이게 중복 출판이라고 됩니다. 여러분 해설해 보시면 중복 출판, 이중 출판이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연구자의 동일한 연구를 인용 표시 없이 다른 학술지에 게재하는 행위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윤리적으로 옳지 않습니다. 이것은. 자, 따라서 1번이 잘못됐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1번이 답이네요. 무기명의 기록 자료를 사용할 경우 동의서를 받는 것을 생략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무기명의 기록 자료이기 때문에 자, 동의서를 받는 것을 생략할 수 있겠죠. 익명성이라고 하죠. 보통 이름이 적시되어 있지 않는 그러한 기록 자료가 있다라고 했을 때는 동의서를 받는 것을 생략할 수 있겠고, 자, 미성년자가 연구 참여자다. 그럴 때는 연구자는 보호자에게도 미성년자 연구 참여에 대한 동의를 구해야 된다. 그 이유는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맞고요. 연구자는 자료 수집 전에 연구 참여로 인한 이득과 위험을 연구 참여자에게 알려야 합니다. 수집 전에 그래야 됩니다. 자, 우리가 이제 이것을 고지된 동의를 받는다라고 하거든요. 고지된 동의. 고지된 동의를 받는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마찬가지 연구자는 자료 수집 전에 중도 철회의 권리를, 자, 중도 철회할 수 있는 권리가 있죠. 연구 참여자는. 그래서 이 참여자에게 알려야 된다. 이것도 고지된 동의에 포함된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답은 1번입니다. 이렇게 정리하시고요. 연구윤리에 대한 문제가 반드시 출제됩니다. 한두 문제가 출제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문제는 기출문제 나와 있는 내용들만 잘 정리해도 충분히 맞출 수 있으니까 정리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52번 문제에 들어가겠습니다. 52번 문제는 상담연구 분야에서의 과학적인 활동인데요. 옳지 않은 것은 입니다. 자, 첫 번째, 이론에 기초한 연구를 수행하는 것. 그렇죠. 이론에 기초한 연구를 수행하는 것을 강조하죠. 우리가 보통 선행연구를 바탕으로 연구를 많이 한다, 이런 이야기를 하죠. 과학적 활동에 해당됩니다. 상담 효과에 대한 객관적인 연구 결과를 상담 현장에 활용할 것을 강조한다라고 했어요. 맞습니다. 이게 이제 임상에 적용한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객관적인 연구 결과를 상담 현장에 활용하는 임상 적용의 목적도 있습니다. 자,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과학자. 여기 1번에 해당되는 것이 과학자에 해당될 것이고, 실무자, 이게 2번에 해당되는 것이 이제 실무자에 해당되는 내용이 되겠죠. 왜? 실무에 적용하는 거니까. 그래서 과학자, 실무자 모형이란 게 있어요. 이거는 실무지향적 활동뿐만 아니라 연구과제 수행과 같은 과학적인 활동을 강조한다. 이게 첫 번째 아니고 이게 두 번째잖아요. 그래서 실무지향적 활동이 실무자, 과학적인 활동이 과학자, 이렇게 해서 과학자와 실무자 모형이란 게 있습니다. 맞습니다. 실증주의 패러다임을 따르는 연구자, 실증주의와 해석주의가 있는 거 아시죠? 실증주의는 양적 연구가 실증주의에 해당된다라고 하고, 그 다음에 해석주의가 있습니다. 해석주의 또는 구성주의. 해석주의, 구성주의는 질적 연구 패러다임과 연관성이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뒷문장을 보겠습니다. 뒷부분을 보면 실증주의 패러다임을 따르는 연구자는 연구 대상에 영향을 주지도 받지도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가 보통 양적 연구할 때는 수치화, 수량화를 하잖아요. 따라서 연구 대상에게 영향을 주지도 받지도 않는 것이 실증주의 패러다임의 연구자들의 입장입니다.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구성주의 패러다임 여기 있네요. 구성주의 패러다임은 질적 연구라고 말씀드렸는데, 구성주의 패러다임을 따르는 연구자는 수집한 자료가 자신의 예측과 부합하는지를 검증한다라고 했어요. 수집한 자료가 자신의 예측과 부합되는지, 자신의 예측이 가설이겠죠. 자, 가설과 부합되는지를 검증한다. 가설 검증이네요. 그래서 가설을 기각할 수도 있고 가설을 채택할 수도 있겠죠. 이거는 실증주의 연구자들이 이렇게 하는 겁니다. 실증주의입니다. 구성주의가 아니라 이 자리에 실증주의가 들어가야 맞습니다. 대개 구성주의, 해석주의는 연구자의 주관적인 어떤 접근, 연구자의 어떤 주관적인 견해, 그런 것들을 강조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질적연구 패러다임이고 해석주의, 구성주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수집한 자료가 자신의 어떤 예측, 즉 가설, 세웠던 연구가설 그런 거와 부합되는지를 보는 것은 실증주의 패러다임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답은 5번입니다. 자, 52번 문제는 좋은 문제입니다. 체킹해 주시고, 자, 52번 문제는 여러분들이 이제 뭐 새롭게 뭐 나오는 용어도 있잖아요. 과학자, 실무자 모형이라고 하는 것도 좀 기억해 놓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 실증주의와 구성주의 또는 실증주의와 해석주의 이런 것들도 잘 기억해 놓으셔야 됩니다. 자, 해설에 있는 내용은 제가 이제까지 설명해 드리면서 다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해설은 여러분들에게 맡기겠습니다. 52번의 답은 5번입니다.
자, 53번 문제에 들어가겠습니다. 솔로몬 사집단 설계가 있습니다. 솔로몬 사집단 설계의 개념이 무엇입니까? 옳지 않은 건데, 솔로몬 사집단 설계는 실험 설계 중에, 순수 실험 설계 중에 통제 집단 사전 사후 비교 설계와 통제 집단 사후 비교 설계를 결합해 놓은 거죠. 자, 통제 집단 전후 비교 설계, 통제 집단 후 비교 설계라고도 하는데 이 두 가지 양쪽 다 일장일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결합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내적 타당도도 높이고 외적 타당도도 높이는 그러한 설계를 우리가 솔로몬 사집단 설계라고 합니다. 이 솔로몬 사집단의 이 사집단은 당연히 실험 집단이 두 개가 있을 것이고 통제 집단이 비교 집단이 두 개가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통제집단 전후 비교에 실통이 있고 통제집단 후 비교에 실통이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결합하면 실험 집단이 둘, 통제 집단이 둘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집단이라 한다. 실험 집단 1과 통제 집단 2의 비교를 통해서 처치 이전에 사전검사 영향 가능성을 배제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처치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처치. 그럼 이거는 처치를 한다는 소리잖아요. 그죠? 이게 이제 실험이거든요. 실험 처치. 그러면 처치 이전에 사전검사 영향 가능성을 배제할 수 있다. 뭐와 뭐의 비교? 통제 집단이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 왜? 통제 집단은 실험을 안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처치 이전에 사전검사 영향 가능성을 배제하기 위해서 실험 집단 1과 실험 집단 1과 실험 집단 2, 실험 집단 2, 이 두 가지를 비교해야 되겠죠. 자, 여기에 처치를 하고 여기도 처치를 하잖아요. 그래서 처치 이전에 사전검사 영향 가능성을 배제할 수 있는데, 자, 만약에 이 실험 집단 1이 사전 사후 검사고 이 실험 집단 2가 사후 검사 설계라고 한다면, 자, 여기는 사전검사를 했잖아요. 여기는 사전검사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비교해 보면서 사전검사 영향 가능성을 배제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거는 사전검사를 했고 이건 사전검사를 안 했으니까 이 두 가지를 비교해야 되겠죠. 두 가지를 비교해서 사전검사 영향 가능성을 배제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힌트는 여기 있어요. 처치 이전이라고 그랬으니까 처치란 단어는 실험이니까 실험집단 1과 실험집단 2를 비교해야 되지 통제집단 2를 비교하는 게 아니에요. 통제집단은 실험 처치를 안 하거든요. 자, 1번 탈락. 2번 지문 통제집단 사전 사후 측정 설계와 통제집단 사후 측정 설계 통합한 거라고 말씀드렸죠? 맞습니다. 설계가 상당히 복잡합니다. 집단이 4개나 돼요. 설계의 복잡성에 인해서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겠죠? 자, 이게 단점입니다. 집단의 관리도 어렵고 비경제성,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든다는 하는 거.
두 번째 실험 집단은 사전검사 여부를 제외하면 첫 번째 실험 집단과 동일한 조건이다. 맞죠? 자, 이게 이제 첫 번째고요. 두 번째 실험 집단 이거거든요. 그럼 두 번째 실험 집단은 사전검사를 안 해요. 사전검사를 안 하기 때문에 사전검사 여부를 제외하면은 나머지는 동일한 조건이다. 뭐 무작위 할당으로 해서 두 집단으로 나눈다든지, 그 다음에 프로그램을 하고 프로그램을 안 하고 조작을 한다든지, 종속 변수를 비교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실험 설계의 3대 요소잖아요. 자, 이 내용들은 동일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전검사를 하는 것이 있고 사전검사를 안 하는 게 있는데, 이 두 개는 비교할 때 사전검사를 했고 이건 안 했으니까 사전검사 여부를 제외하면은 첫 번째 실험 집단하고 나머지 조건은 같습니다. 맞습니다. 실험 처치와 끊어요. 사전검사 간의 상호작용 통제에 효과적이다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보통 이 실험 처치와 사전검사 간의 상호작용이라고 했으니까 이것을 상호작용 시험 효과라고 합니다. 상호작용 시험 효과라고 합니다. 자, 쉽게 말씀드리면 사전검사가 실험 처리에 영향을 주는 거예요. 사전검사가 실험 처리에 영향을 주는 거. 이것을 상호작용 시험 효과라고 하거든요. 우리가 보통 시험 효과 하면은 내적 타당도를 떨어뜨리는 녀석이다. 근데 대개 이것은 사전검사와 사후검사가 같았을 때 사전검사가 사후검사에 영향을 주는 거예요. 사전검사가 사후검사에 영향을 주는 거. 이것을 우리가 주시험효과라고 합니다. 주시험효과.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말하는 내적 타당도를 떨어뜨리는 주시험효과, 시험효과가 바로 이 녀석이에요. 사전검사와 사후검사가 같았을 때, 동일했을 때 나타나는 효과죠. 친숙성이 높아져서 사후검사 점수가 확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주시험효과라는 개념을 쓰고요. 상호작용 시험효과도 좋은 건 아닌데요. 사전검사를 봤어요. 이것이 나중에 프로그램에 영향을 준다는 소리거든요. 그럼 이거는 이 프로그램의 일반화를 어렵게 만들어요. 그래서 이것을 외적 타당도를 떨어뜨린다라고 해요. 외적 타당도를 저해시킨다라고 해요. 결론. 자, 상호작용 시험효과는 외적 타당도를 떨어뜨리는 거구나. 그런데 그 통제 효과적이다라고 했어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그렇죠. 사전검사가 실험 처리에 영향을 주는 것을 보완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녀석이거든요. 자, 봐요. 이 사전검사가 실험 처리에 영향을 줬고 사전검사가 사후검사에 영향을 줬잖아요. 이런 게 안 좋은 건데 이것을 안 나타나게 하려면 이걸 안 하면 돼요. 사전검사를 안 하면 되겠죠. 사전검사를 안 하는 설계가 요거잖아요. 통제집단 후비교 설계. 자, 그래서 솔로몬 4집단 설계는 통제집단 전후비교 설계에서 나타나는 문제점을 후비교로 보완하고, 후비교에 나타나는 문제점들이 있어요. 자, 최초 사전검사를 안 했잖아요. 그래서 이 최초의 상태를 알기 어려워요. 그런 것들이 문제점이 되거든요. 그래서 후비교의 문제를 보완하기 위해서 사전검사를 실시하는 통제집단 전후비교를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혜의 왕, 성서의 지혜의 왕이라는 솔로몬을 앞에 딱 써서 솔로몬 사집단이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답은 1번입니다. 자, 53번 문제가 좀 어려웠다라고 하신 분들은 체킹하시면 됩니다. 자, 54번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54번 문제는 해설에 나와 있는 내용을 잠깐 볼게요. 죄송합니다. 53번의 해설을 보시면 제가 이제 그림을 그려놨잖아요. 도표를. 자, 실험집단 1, 통제집단 1, 실험집단 2, 통제집단 2가 있어요. 앞에 R은 뭐냐면 랜덤이에요. 그래서 무작위 배정, 무작위 할당이라 하죠. 그래서 무작위 할당을 해서 그게 이제 실험식인데, 자, A, B, C, D로 이제 구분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위에 있는 두 가지는 통제 집단, A, B는 통제 집단 전후비교 설계. 앞에 사전검사가 나와 있잖아요. X가 프로그램이거든요. 자, 그 다음에 밑에 실험 집단 2, 통제 집단 2를 보면 사전검사가 없죠. 그래, 바로 프로그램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결과를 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통제 집단 후비교 설계라고 해요. 이렇게 딱 네 개가 세팅돼 있잖아요. 이것을 우리가 솔로몬 사집단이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밑에 박스를 보면 솔로몬 사집단 설계의 특징에서 나오는데 이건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면 도움이 되겠고, 여기 있는 내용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아실 수 있고요. 2번을 보시면 사전검사가 처치 효과를 왜곡시킬 가능성이 있을 때 상호작용 시험효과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상호작용 시험효과를 한다, 이 개념을. 그래서 상호작용 시험효과 통제에 적합한 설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됐죠? 그 다음에 5번을 잠깐 보실래요? 피험자를 실험에 계속 유지시켜야 하기 때문에 탈락의 가능성을 고려한다면 장기 연구보다는 단기 연구에 더 적합하다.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장기적으로 하면 실험자가 탈락이 돼서 대상자가 빠져나가 버려요, 참여자가. 그래서 단기간에 하는 그러한 연구에 솔로몬 차집단 설계를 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54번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다음 사례에서 발생 가능한 내적 타당도의 위험 요인은 뭐냐? 내적 타당도는 독립변수가 종속변수에 영향을 주는 정도, 즉 인과관계의 검증, 이것을 우리가 내적 타당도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위험 요인은 저해 요인, 그것을 떨어뜨리는 요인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즉, 이 종속변수, 결과라는 녀석의 원인이 이것이 아닐 수도 있다라고 우리가 이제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죠. 자, 실험 대상의 성숙, 성숙 요인, 자, 실험 대상의 탈락, 상실 요인, 그 다음에 표본 선택의 편향이 있습니다. 표본 선택의 편향은 선택을 잘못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선발 요인이라 하죠. 그 다음에 사전검사의 영향, 아까 말씀드렸던 검사 요인, 그 다음에 통계적 회귀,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성숙 요인, 이게 상실 요인. 자, 그 다음에 이게 선발을 잘못했다 해서 선발 요인. 그 다음에 이거는 사전검사가 사후검사와 똑같은 것을 했을 때 내적 타당도가 떨어진다라고 했잖아요. 이걸 시험효과 또는 검사 요인이라고 하고요. 자, 그 다음에 통계적 회귀는 그대로. 자, 정리가 됐습니다. 청소년들의 TV 폭력물에 대한 노출이 공격성을 증가시킨다는 가설을 검증하기 위하여 동일 연령의, 여기서부터 중요해요. 동일 연령의 남자 청소년 100명, 여자 청소년 100명을 각각 다른 집단으로 배치를 했어요. 쉽게 말하면 남자 100명, 여자 100명 이렇게 나눴다는 거잖아요. 자, 한 집단에는 하루 1시간 TV 폭력물을 계속 보여줬고 다른 집단은 아무런 조치도 하지 않았다. 일주일 후에 동일한 두 집단을 대상으로 공격성 측정을 수행한 결과 두 집단의 평균값 차이는 통계적으로 유의한 것으로 나타났다. 뭘 잘못했습니까? 집단을 잘못 선발했잖아요. 한쪽은 성별이 이렇게 치우쳐 있어요. 이쪽은 남자, 이쪽은 여자니까 이거는 잘못된 거다. 성별에 의한 영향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 프로그램의 영향을 보는 거잖아요. 프로그램이 어디 있었죠? 여기에 보면 여기서 프로그램은 TV 폭력물이 됩니다. 왜? 공격성을 증가시킨다고 그랬으니까 TV 폭력물에 계속 노출시킨 거죠. 자, 이런 것이 이제 한 집단에는 노출시켰고 이 집단은 안 했으니까 실험 처치에 있고 실험 처치에 안 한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비교했는데 이게 일종의 이제 뭐 실험 설계가 되겠죠. 그런데 자, 여기서 잘못한 부분은 성별의 치우침이 있었다. 그래서 우리가 bias, 편향이라고 하는 bias가 들어갑니다. 표본 선택이 치우쳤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거는 선발을 잘못했다라는 소리니까 답은 3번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쉽게 이제 설명해 드리려고 노력했는데 그 내용들이 해설에도 나와 있어요. 자, 남자 청소년 100명, 여자 청소년 100명을 각각 다른 집단으로 배치하는 것은 성별이 서로 달라요. 성별이 다르기 때문에 이는 선택의 편향에 해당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답은 3번입니다.